안녕 뀩이들. 제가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제 삶의 한 부분을 솔직하지만 짧게 말씀드리고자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한동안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도 많이 뜸하고 도통 근황을 알 수 없었던 시즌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해요. 제 인생에서 생각해 본 적도 없는 많은 일들이 계속 겹치면서, 어, 제 개인적인 영역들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제가 이 년하고 한 약 삼 개월 전부터 인생에서 굉장히 큰 슬럼프를 맞이해요. 저의 삶에서도 커리어 부분에서도요. 쉽게 말하면 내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엄청 커다란 싱크홀에 계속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무력감도 있고 계속해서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조급함도 밀려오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불안정한 상태에서 저의 삶의 루틴들이 무너지고 무의미한 하루들을 보냈어요. 그런 제 상황이나 감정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거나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에 영상에서는 최대한 그런 모습을 담아내지 않으려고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했던 생각들도 일 년, 이 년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침수되는 지하실에 갇힌 기분이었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사랑받고 인정받는 듯한 내 자신도 정말 그게 맞는지에 대한 의문도 끊임없이 품게 되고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고 어디로부터 시작되는지에 대한 의심도 계속했어요. 그 당시엔 진짜 매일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밤마다 알 수 없는 불안함과 무기력에 허우적대다가 밤을 샌 경우도 여러 번이고 내면으로도 외면으로도 많이 무너져 있는 저를 유튜브라는 공개적인 매개체에 밝은 모습을 한 저를 찍어서 올리는 것도 그 당시에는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최근 조금씩 저의 상처받은 모습들을 받아들이는 시기가 있었어요. 모든 감정도 상황도 나임을 알아주기 시작했어요. 회피하거나 피해봐도 결국 이 삶을 살아나가야 하는 사람은 저니까요. 신앙이 없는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 제가 울면서 잠들 때도 찬양을 듣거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 제발 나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지금 돌아보면 수많은 기도와 마음가짐이 쌓이면서 그럴 용기가 생겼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때는 몰랐지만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저의 마음을 지키면서 점차점차 저의 작은 부분부터 회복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때랑은 너무 다른 마음가짐과 훨씬 성숙해진 제가 되었어요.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좋아질 수 있다는 건 전 솔직히 믿지는 않지만 내가 회복하기에 충분한 시간을 들이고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모든 것들은 저의 자양분이 되어서 더 아름다운 나를 만들어냈다고 느껴요. 끝으로 이런 시기에 있으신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인생에서 누구나 어두운 시간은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영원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터널의 깊음이나 길이가 모두 달라도 결국 터널은 끝이 있잖아요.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내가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터널의 끝인 빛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빌려 이렇게 응원할게요. 포기하지 마요. 끝까지 이곳을 완주해서 같이 빛으로 나아가자고 말하고 싶어요. 이러한 내막을 이야기하지 않으면 많은 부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은 채로 넘어가 버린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서 저를 믿고 기다려주셨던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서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함께 있어줬던 친구들이랑 가족, 꾸준히 댓글 달아주시고 디엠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당시에 제가 입양한 반려묘들, 토리로리들도 많이 힘이 돼주었어요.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못다한 이야기들은 제가 차차 풀어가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조금은 무거운 주제로 찾아왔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더 성숙하고 건강한 모습과 새로운 마음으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해볼 거예요. 다시 돌아올 새로운 하롱롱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모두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응원해요. 안녕.